안녕하세요 여러분. 혹시 수양 매화라고 들어보셨나요? 예, 이렇게 굽었어요. 이렇게 쭉쭉 밑으로 처지면서 빨간, 짙은 빨강, 진분홍? 네, 빨강에 가까운 진분홍 꽃을 피우는 매화나무입니다. 지난해 제가 이거를 삽목을 해봤는데요. 한 그루 살았어요. 그리고 씨앗을 제가 사다 심었었는데 13개 중에 7그루가 살았거든요. 근데 1년생은 이렇게 구부러지지는 않더라고요. 그냥 매화처럼 그냥 쭉쭉 복숭아 나무처럼 그렇게 쭉 자랐는데 모르겠어요. 그게 몇 년이 되면 꽃이 피고 또 몇 년이 되면 이렇게 구부러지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씨앗으로 심은 거는 현재 알 수가 없거든요. 꽃도 안 폈고 그냥 매화고 그래서 이 수양 매화를 좀 삽목을 해서 성공시켜 보고자 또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. 이것도 매화의 특징, 매화나무 특징은요, 죽은 것처럼 나무가 완전 죽은 것처럼 뚝뚝 부러진다는 거예요. 그리고 끝에만 이렇게 살아있더라고요. 정말 이 나무가 올해는 죽었네 하고 생각했더니 집에 한 그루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왜 죽었을까 하고 생각했더니 가지 끝이 이렇게 살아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는 습성이 이런 거구나. 그리고 이렇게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. 얘야말이 많이 해서 성공을 좀 여러 개 많이 할수록 성공률이 좀 높겠죠. 그래서 욕심을 내보는데 글쎄 잘 됐으면 합니다. 벌써 이렇게 꽃눈이 다 나왔어요. 그런데 밑에는 이렇게 보세요. 꽃눈이 보이시죠? 근데 밑에는 죽은 것처럼요, 뚝뚝 부러져요. 가지가. 신기한 나무였어요. 올해 처음 알았는데요. 지난해도 몰랐거든요. 삽목을 해서 살리면요, 그 어느 나무하고 성질이 똑같다는 것 때문에 믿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삽목 되게 좋아하는데 잘 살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삽목한 건 무궁화부터 해서 굉장히 많은 나무, 장미 그런 것들은 전부 살려서 현재 있습니다. 저희 그 밭에, 저희 밭이라는 너무 거창스러운가요? 저희 꽃밭에, 네, 좀 넓은 꽃밭에 지금 현재 장미, 매실, 아니 찔레 이런 것들이 저희 집에 있습니다. 다 삽목해가지고 살려놓은 것들이에요.
그래서 나눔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벌레 먹은 나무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생각보다 이 매실도 벌레가 많이 끼는 나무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제일 바라건대 제일 살리고 싶은 나무는 바로 이 수양매화 나무예요. 이제 잘 살렸으면 좋겠습니다. 꽃이 굉장히 예쁘고요. 지난번에는 제가 백합을 하나 다른 남의 집에서 얻어왔는데 백합, 향기 백합이요. 그것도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. 그 꽃이. 그래서 그거 정말 갖고 싶었는데 마침 그 집에서 좀 깎아주시겠다 그래가지고 가서 해왔어요. 저희 집에도 이제 향기 백합이 이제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. 꽤 많이 나왔는데요. 이제 사선으로 잘리지 않은 것들은 제가 이렇게 사선으로 좀 잘라보겠습니다. 수양매화 제가 굉장히 예쁘다고 했는데 작년에 한 그루 살았습니다. 하지만 올해 예쁘게 제가 키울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워낙 예쁜 꽃이라서요. 이거는 정말 잘 살아주면 좋죠. 여러 개 가니까, 여러 개 심으니까 몇 개 살아주겠죠? 저도 살려고 애쓸 거 아니에요. 그죠? 아마 살아줄 겁니다. 기대하고 꼽겠습니다. 제가 이제 물을 이제 매일 줘야 되는 것도 이제 남아있죠. 저희 수도가 지금 고장 나갔고요. 지하수인데요. 겨울에 터졌어요. 하나가 하필이면 이 밭으로 오는 줄기가 터졌어요. 그래가지고 물도 길러다가 주고 있습니다. 보통 정성이 아닌 거죠. 사실 이게 주업도 아닌데 취미라면 취미인데 좀 힘들죠? 네. 또 워낙 좋아하니까 힘들진 않아요.